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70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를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하나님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119편 113절에서 128절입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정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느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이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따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119편 113절에서 128절 말씀으로 지금 바로 잡아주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사랑하는 자의 결단과 소망입니다. 시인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피할 곳과 보호자로 인식합니다. 그 보호하심을 주의 말씀 안에서 찾습니다. 그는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들과의 관계를 끊어내기로 결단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힘으로 말씀을 지키고 소망을 이어갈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자신을 붙들어 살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소망이 헛되지 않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시인은 말씀을 사랑하기에 이중적인 태도를 미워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법만을 사랑하겠다고 분명히 결단합니다. 그의 소망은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자체가 그의 피난처이자 방패가 됩니다. 그 안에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죄악된 세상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신을 분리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겠다는 의지로 행악자들이 떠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흔들리는 이중적인 마음을 버립니다. 말씀에 대한 순전한 사랑으로 전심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붙듭니다. 그것이 내 피난처이자 방패가 됨을 고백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내 삶에 영향을 미치는 유해한 관계나 습관을 돌아봐야 합니다. 결단하여서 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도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결단하면서 소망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경외함으로 말씀에 붙드는 삶입니다. 시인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만 구원과 말씀에 대한 지속적인 순종이 가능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말씀에서 벗어난 자들은 그들의 지혜나 계략은 실상 속임수이며 허무에 불과하기에 결국 하나님의 멸시를 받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악인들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고 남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이라는 진리를 드러냅니다. 동시에 시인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떨림과 경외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자기 능력으로만 죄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기 때문에 어렵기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붙드심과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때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주의 말씀에 더욱 깊이 주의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다양한 유혹과 거짓된 가르침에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모든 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 말씀에서 벗어나는 길을 단호히 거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기억하면서 악을 멀리하고 의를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본받아서 이웃을 사랑하고 정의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에 붙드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스림 속에 순종함으로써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고난 중에도 구원을 사모하는 자의 믿음입니다. 시인은 자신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박해를 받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보증이 되어 악한 자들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시기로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구원과 의로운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는지 눈이 피곤할 정도로 오랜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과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의로움이나 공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근거하여서 자신을 대해주기를 간구합니다. 우리는 부당한 고난에 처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억울한 상황에 대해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어려움을 아뢰입니다. 구원을 간구해야 합니다. 또한 재정적인 어려움이나 인간관계의 갈등 또는 영적인 공격을 당할 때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쉽게 지치고 낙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향한 간절한 사모함을 잃지 말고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의로움을 내세우기보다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인자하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사모하고 말씀을 통해 소망을 잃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은 믿음을 연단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체험하는 통로가 되면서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시기이기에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다스림 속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아는 자의 분별력입니다. 시인은 자신을 하나님의 종으로 겸손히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증거들, 곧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넘어 그 깊은 의미와 뜻을 이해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폐기하는 시대적인 상황에 하나님께서 정의를 행하시고 개입하실 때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세상의 어떤 보물보다 귀하고 영원하다는 것을 깨달았기에 하나님의 계명들을 곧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분별력을 소유하면서 말씀의 삶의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그에 따라 행동하는 삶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세상의 어떤 보물보다 귀하고 영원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헛된 것에 마음을 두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먼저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깨닫기 위해서 성령님의 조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에 단순히 글자를 읽는 것을 넘어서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깨달아 분별력을 소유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여서 불의와 거짓이 만연한 세상에 파송하셨습니다. 이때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할 때임을 믿고 공의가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인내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정의롭고 진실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불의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며 세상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여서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19편 113절에서 128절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잡아주십시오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사랑하는 자의 결단과 소망입니다. 두 번째, 경외함으로 말씀에 붙드는 삶입니다. 세 번째, 고난 중에도 구원을 사모하는 자의 믿음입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아는 자의 분별력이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결단하며 소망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다스림 속에 순종함으로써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고난은 믿음을 연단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체험하는 통로가 되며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시기이기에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다스림 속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불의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면서 세상의 어떤 것보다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또 그 말씀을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여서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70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를 모여서 진동하나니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하나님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119편 113절에서 128절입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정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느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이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모든 주의 법도들을 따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119편 113절에서 128절 말씀으로 지금 바로 잡아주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사랑하는 자의 결단과 소망입니다. 시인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피할 곳과 보호자로 인식합니다. 그 보호하심을 주의 말씀 안에서 찾습니다. 그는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들과의 관계를 끊어내기로 결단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힘으로 말씀을 지키고 소망을 이어갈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자신을 붙들어 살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소망이 헛되지 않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시인은 말씀을 사랑하기에 이중적인 태도를 미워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법만을 사랑하겠다고 분명히 결단합니다. 그의 소망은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자체가 그의 피난처이자 방패가 됩니다. 그 안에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죄악된 세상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신을 분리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겠다는 의지로 행악자들이 떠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흔들리는 이중적인 마음을 버립니다. 말씀에 대한 순전한 사랑으로 전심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붙듭니다. 그것이 내 피난처이자 방패가 됨을 고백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내 삶에 영향을 미치는 유해한 관계나 습관을 돌아봐야 합니다. 결단하여서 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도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결단하면서 소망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경외함으로 말씀에 붙드는 삶입니다. 시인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만 구원과 말씀에 대한 지속적인 순종이 가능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말씀에서 벗어난 자들은 그들의 지혜나 계략은 실상 속임수이며 허무에 불과하기에 결국 하나님의 멸시를 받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악인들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고 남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이라는 진리를 드러냅니다. 동시에 시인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떨림과 경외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자기 능력으로만 죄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기 때문에 어렵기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붙드심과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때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주의 말씀에 더욱 깊이 주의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다양한 유혹과 거짓된 가르침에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모든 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 말씀에서 벗어나는 길을 단호히 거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기억하면서 악을 멀리하고 의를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본받아서 이웃을 사랑하고 정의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에 붙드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스림 속에 순종함으로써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고난 중에도 구원을 사모하는 자의 믿음입니다. 시인은 자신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박해를 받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보증이 되어 악한 자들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시기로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구원과 의로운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는지 눈이 피곤할 정도로 오랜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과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의로움이나 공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근거하여서 자신을 대해주기를 간구합니다.